천혜의 자원을 가졌지만 하나님이 전해지지 않은 땅. 복음의 황무지 몽골에 오늘도 십자가를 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삼백팔십이 명의 몽골 한인 선교사. 척박한 환경과 배타적인 종교의 벽에 부딪혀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하기 위한 걸음을 멈출 수 없게 했던 힘. 바로 울란바토르 선교사 자녀 학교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교해 십구 년간 선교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워온 하나님의 학교. 울란바토르 선교사 자녀 학교는 낯선 타국에서 생활하게 된 선교사 자녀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으며 선교사들이 자녀 걱정 없이 이 땅을 섬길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습니다.
가장 그러니까 걱정되는 부분이 자녀 교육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엠케이스쿨이라는 데가 있다. 굉장히 저, 저한테 안정감을 줬었던 것 같아요.
선교지에서 혼자 그 아이들의 양육과 교육을 담당한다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런데 학교에서 감당해 주시니까 엄마로서 너무 감사하죠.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이렇게 어, 신앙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교육하는 것들이 참 되게 감사하게 다가왔어요.
예, 울란바토르 선교사 자녀학교는 아, 선교사님들이 자녀 교육에 걱정을 덜고 선교에 전념할 수 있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학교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교사 자녀들이 아, 건강하게 잘 자라고 또 한국인의 정체성을 키우고 뿐만 아니라 선교지에서 어, 기독교적인 선교적 마인드도 어, 키우고 또 어, 타문화를 이해하고 다른 언어도 배워서 건강한 한국인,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계 선교를 이해하는 기독인, 그리고 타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국제인으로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영역 속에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키우기 위한 꼭 필요한 그러한 학교입니다. 아, 몽골 울란바토르 선교사 자녀 학교의 섬김의 대상은 아, 세 부류가 됩니다. 첫째로는 아, 선교사 자녀들을 잘 섬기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아, 교포 자녀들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아, 다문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는 신앙이 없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그들에게 한국 문화와 역사, 가르칠 뿐만 아니라 또 이들에게 신앙도 가르쳐서 이런 선교적인 학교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특별히 우리 이 학교가 이곳에 존재함으로 통해서 세계 선교의 역사 가운데 선교사 자녀들을 잘 양육할 뿐만이 아니라 이 한인 사회에도 사랑과 겸손과 섬김으로 그야말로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학교가 되길 소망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몽골 사회에도 선한 영향을 그리고 사랑과 섬김과 교류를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치는 그런 학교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